저는 섞인 말들 안 하기 마련인데 참 소화가 안 될 말만 오갔습니다. 자, 내일 끝장 토론을 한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안철수 대표 그리고 반대쪽에 선 분들 말이죠. 함께 보시겠습니다. 현장으로 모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송기석 저 비서실장 맞아요? 아까 와가지고 저는 따로 갑니다. 그래서 아, 이 사람은 대표 참모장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이런 데 와서 이야기 좀 들어보고 대표를 좀 어? 제대로 보좌를 하고 안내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그래서 오라고 그랬어요.
예, 잘 말씀하셨습니다. 대표가 비서실장 참모지. 어, 박관재, 이건 아니 뭐 자네는 밖에 나가서 먹는 거 아니야? 아주 이따가. 어, 뭐, 비서실장이 너무 세니까 말이야.
안철수 대표가 많이 변한 것 같긴 한데 오늘 표정은 끝내 숨기지 못하신 것 같습니다. 상당히 굳어있는 모습이던데요.
그렇죠. 어쨌든 뭐 친한과 반한의 오늘 만, 에, 오찬이라 이렇게 봐야 안 되겠습니까?
네.
결국은 이제 제가 볼 때는 마주보고 있지만은 바라보는 것이 다르고 가야 할 길이 있지만 갈 길이 서로 다른 거죠.
네.
예, 안철수 의원은 어쨌든 뭐 대권을 바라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속에서 다음 총선도 보고 당장 닥쳐오는 지방선거도 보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취해야 할 정치적 행보가 있는 것이고, 그에 비해서 지금 호남 중진 의원들은 당장 지방선거가 더 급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서로의 관점과 방향이 다르다 보니까 뭐 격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충돌의 시점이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인사는 웃으면서 하죠. 하지만 말에는 여전히 가시가 돋쳐 있고 서로가 갈 길 다르니까 결국은 뭐 내일 끝장 토론을 한다 하더라도 그 토론의 결과도 다를 수밖에 없는 이야기들을 하는 거죠. 평행선을 달릴 거라 봅니다.
저 안철수 대표에게요. 근데 박지원 의원이 마지막 거의 저격 같은 일갈이 있었습니다. 대표가 비서실장의 참모지라고 얘기하면서요. 안철수 대표의 비서실장 함께 밥 먹는 것에 대해서 이제 겸상운운까지 갔는데요. 저게 연원이 있습니다. 왜냐면요. 아무리 앞으로 같이 가든 같이 가든 않든 박지원 의원의 신체적 결함까지 지적하는 듯한 그 발언으로요. 상당히 인신공격이 아니었냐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었거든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언론에서 많이 표현을 합니다만 심리적 분당 상태, 분당 사태가 사실은 맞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저렇게 면전에서 사실은 뭐 어, 이유야 어떻든 간에 당대표를 향해서 아, 당대표가 비서실장의 참모다 이런 얘기를 주고받을 정도면 사실은 당을 같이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네.
근데 제, 네.
근데 의원님 궁금한데요. 저렇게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카메라 기자가 빠지잖아요. 그다음에는 네. 어떻게 식사 제대로 하십니까? 아니면 정말 터놓고 이야기합니까?
그게 이제 개인 좀 성격에 따라서, 예, 개인차에 따라서 이제 큰 소리가 나기도 하고, 안 그러면 뭐 참는 분도 있습니다만, 어, 사실은 카메라 앞에서 저런 얘기가 나온 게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더 참기가 어려운 상황으로 보입니다.
개인차가 있어요? 네. 네.
근데 아, 제가 보기엔 안철수 대표가 좀 서두른 감이 있어요.
네.
사실은 제가 보기엔 국민의당하고 바른정당은 정책연대는 어렵습니다.
음. 네.
근데 선거연대는 선거 막판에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나라 정당의 유일한 기준이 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뭐 다른 정책, 뭐 경제정책, 복지정책 별반 그렇게 차이가 없습니다.
네.
다만 대북간 내지 안보간에서만 좀 차이가 나는데, 아, 그런 것을 사실 선거가 임박하면 그냥 임시로 덮고 선거연대를 통해서 후보를 단일화할 수 있거든요.
네. 음.
근데 미리 정책연대를 통해서 어떤 합당 수순의 이런 아, 통합을 이뤄내기는 어려운데 너무 일찍 바른정당과의 통합 문제를 꺼낸 것이 아닌가. 이것이 오히려 아, 국민의당을 더 사실상 저렇게 심리적 분당 상태로 몰고 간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쯤에서는 정기남 위원장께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마라톤까지 물론 이제 과거 지역구에서 벌어진 거긴 합니다만 뚜벅뚜벅 달렸던 안철수 대표 어제도 달렸습니다만 저 쓴물 삼키면서 속마음은 어디로 향해 있는 겁니까? 이 속마음을 아시는 분들은 또 얼마나 있는지 궁금해요.
많지 않을 겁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 기본적으로 저는 오늘 아침 신문 일정을 미리 알았습니다만 과연 지금 시기에 지역구 마라톤 행사, 물론 뭐 선약이 돼 있었겠지요.
네. 네. 네.
그러나 노원구 행사에서 그 어떻게 보면 대선 후보 부인과 함께 마라톤을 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국민들에게 어떻게 비칠 것인지도 하나 정무적 판단이 있었어야 된다.
네. 왜 뛰신 거예요, 근데?
뭐 이미 마라톤 애호가거든요.
아, 네.
아, 그 김미경 그 부, 교수 부인이.
걷는 걸 좋아하시는군요.
네, 그러신 것 같아요. 근데 저, 저, 대통령 후보까지 하셨던 또 정당의 대표로 간다면 일정 자체가 하나하나가 결국 정치적 의미를 갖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런 면에서는 과연 이게 제 의미 있는 일정이었는지는 좀 의문심이 들고요. 저는 오늘 오찬 자리에서 박지원 대표나 박주선 의원님이 어찌 보면은 뼈 있는 얘기들을 하셨는데 기본적으로요.
네.
얼마나 저는 박지원 대표가 여러 가지 평가를 받습니다만 동네 슈퍼 두 개 합친다고 롯데마트 되고 이마트 되는 거 아니다.
네. 네.
이 말에 저는 많은 것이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오늘 송기석 비서실장 정무적 감각에 대해서 중진 의원들로부터 어찌 보면 이제 한 방 먹으신 건데 저는 대선 당시에 비서실장을 했던 최경환 의원이 그런 말을 했어요.
네.
지금 진행되고 있는 바른정당과의 통합에 대해서 당의 외연이 확장되면 호남이 따라올 것이라고 하는 생각은 호남을 바지저고리 취급하는 것이다.
음.
자, 당시에 비서실장을 했던 사람의 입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네.
결국은 이 모든 분란의 시작이 안철수 대표의 어떤 통합론에서 시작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이것이 내일 이십일일 의원총회 끝장 토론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내전의 시작이 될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아졌다. 이런 우려가 크게 들고 있습니다.
네. 뭐 안철수 대표야 호남을 바라보지 않고 전국을 바라보고 싶어합니다만 이제 호남 의원들 사이에서는 아니 어떻게 누가 지지해서 제삼 당이 됐는데라고 물어보고 싶어 할 것 같아요. 박지원 의원이 통합은 전능하나 하는 일이다. 또 골목슈퍼 합한다고 대형마트 되느냐 아까 위원장님 말씀하셨지만 또 여기 받는 분들이 말이죠. 아니 그러면 박지원 의원 보내드릴 수밖에 없다. 본인의 후천적인 어려움 탓에 저런 말씀하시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요. 이 감정선을 넘은 것 같거든요.
아, 예, 뭐 거의 막말 서로 하고 있죠. 뭐 전응화 표현이라든지 후천적 어려움은 지금 박지원 의원, 박지원 의원의 이제 신체적 어려움을 지금 지칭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아무리 싸우더라도 금도를 벗어나서는 안 되는데 금도를 이미 벗어난 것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음. 네.
결국은 이제 박지원 의원의 지적이 좀 국민들에게는 더 설득이 오는 게 뭔가 하면은 이 동네 슈퍼 두 개 합친다고 대형마트 안 된다는 표현은 상징적이지 않습니까?
네.
지금 지지율로 보면은 저렇게 해서 뭐 선거 후보 단일화를 하든 뭐 통합을 하든 어떻게 하든 선거 전략을 짜더라도 지금 당선될 가능성이 없다는 것이죠. 방금 김용남 전 의원께서는 이제 뭐 선거 단일화를 통해서 선거 전략을 짤 수 있다 했지만은 기초의원 몇 명을 배출하는 것 외에는 거의 전국 어디에서도 선거에서 이길 가능성이 없는 통합이라고 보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 저 통합을 왜 할 것인가, 지방선거를 앞두고. 오랫동안 정치를 한 박지원 의원, 의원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가는 통합이 맞습니다.
네.
다만 이게 당이 그대로 남아있다면 그나마 호남 쪽에서는 아, 대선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을 적극 밀어줬기 때문에 지방선거에서는 일부 견제 심리가 작용하고 지지율의 분산을 통해서 일부의 성과가 있을 것이라는 게 호남 의원들의 지금 판단이라고 보이거든요.
네.
그런 정무적 판단조차도 안 된 통합론은 정말 이해하기 어렵다 하는 그런 판단이 아닌가 보입니다.
저 정기남 위원장님 하나 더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안철수 대표는 호기롭게 약속했거든요. 나 대표 되면 당 지지도 올라가리라. 그러나 화면에서 보시는 국민의당 지지율은 창당 이후 최저입니다. 심지어 의원 수가 더 적은 바른정당이나 정의당보다 못한 수치인데요. 이거 저는 감도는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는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지금 최경환 의원, 국민의당 최경환 의원입니다. 이러니까 엠비 아바타 소리 듣지 다시 안철수 대표가 듣고 싶지 않은 말만 골라 하시던데 말이죠.
예, 어찌 보면은요, 이 모든 그, 그 사건의 발단, 내부 어떤 전조 단계인데 발단은 결국 지지율의 덫에 갇혀 있는 겁니다.
네.
예를 들면 지금 지난주 조사에 어떤 오 당 중에 꼴찌를 했거든요. 물론 조사 기관마다 약간의 편차가 있겠습니다만 결국 안철수 대표가 이런 위기 상황, 다른 말로 하면 이런 위기를 초래하게 된 결정적인 근거가 뭐냐면 당의 정체성이 과연 무엇인가.
또한 당의 안철수 대표 리더십이 어떻게 지금 국민들에게 투영되고 있는가.
네.
이 두 가지 부분에 있어서 지금 혼선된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거든요.
네.
저는 바른정당과 통합하면 삼 당에서 이 당으로 올라갈 것이다라고 하는 환상이다.
음.
이런 주술을 외우, 외우고 있어서 되는 것이 아니다.
네.
기본적으로 왜 우리가 정치를 하는 것인지, 국민의당이 어떤 사람들의 이익을 위해 정치할 것인지를 더 분명히 하는 것. 이른바 동네 슈퍼지만 우리의 특화 상품은 무엇이다라고 하는 것을 정확히 보여주는 것에서 실패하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어떤 그 불화, 불화의 시작이 뭐 연출되고 있다.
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걷는다 마는의 안철수 대표를 보고 계십니다만 혹시 본인이 왜 정치를 하는지 어떤 마음이실까요? 아니면 여기서 물러나면 잊혀지고 정계에 은퇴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글쎄 본인 생각은 뭐 본인만 알 수 있겠습니다만 지난 대선 과정에서 그 토론회에서 보여줬던 것 때문에 오히려 스스로가 자기 표를 좀 갉아먹은 측면이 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국민의당이 겪고 있는 어려움은 사실은 대선에서 적어도 안철수 후보가 이 등을 했더라면 지금보다 상황이 훨씬 나아질 수가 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근데 삼 등을 하고 뭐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만 삼 위를 하고 또 곧 이어서 바로 그 당시에 대선 때 국민의당에서 거의 당력을 총동원해서 제기했던 당시 문준용 씨에 대한 특혜 취업 의혹이 이제 조작된 것으로 밝혀지면서 지금 당 지지율을 계속 회복을 못하고 있는데 글쎄 지금 뭐 통합론의 제기 시점이라든지 방법에 있어서도 조금 글쎄 이게 과연 전략적 사고에서 나온 것인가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듭니다.
네. 음. 네. 네. 네.
네.
현재까지는 친안철수파라고 하는 분들이 일명 평화개혁연대라는 데에 숫자적으로 좀 밀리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요. 이렇게 경마처럼 보도할 일은 아니겠습니다. 어쨌지만 와이에스의 길을 걸지 디제이의 길을 걸을지 세 분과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큰 소리가 나기도 하고 안 그러면 뭐 참는 분도 있습니다만 어 사실은 카메라 앞에서 저런 얘기가 나온 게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더 참기가 어려운 상황으로 보입니다.
네.
근데 제가 보기엔 안철수 대표가 좀 서두른 감이 있어요.
네.
사실은 제가 보기엔 국민의당하고 바른정당은 정책연대는 어렵습니다.
음. 네.
근데 선거연대는 선거 막판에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정당의 유일한 기준이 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뭐 다른 정책, 뭐 경제정책, 복지정책 별반 그렇게 차이가 없습니다.
네.
다만 대북간 내지 안보간에서만 좀 차이가 나는데, 아, 그런 것을 사실 선거가 임박하면 그냥 임시로 덮고 선거연대를 통해서 후보를 단일화할 수 있거든요.
네. 음.
근데 미리 정책연대를 통해서 어떤 합당 수순의 이런 아, 통합을 이뤄내기는 어려운데 너무 일찍 바른정당과의 통합 문제를 꺼낸 것이 아닌가. 이것이 오히려 아, 국민의당을 더 사실상 저렇게 심리적 분당 상태로 몰고 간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쯤에서는 정기남 위원장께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마라톤까지 물론 이제 과거 지역구에서 벌어진 거긴 합니다만 뚜벅뚜벅 달렸던 안철수 대표 어제도 달렸습니다만 저 쓴물 삼키면서 속마음은 어디로 향해 있는 겁니까? 이 속마음을 아시는 분들은 또 얼마나 있는지 궁금해요.
많지 않을 겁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 기본적으로 저는 오늘 아침 신문 일정을 미리 알았습니다만 과연 지금 시기에 지역구 마라톤 행사, 물론 뭐 선약이 돼 있었겠지요.
네. 네. 네.
그러나 노원구 행사에서 그 어떻게 보면 대선 후보 부인과 함께 마라톤을 뛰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국민들에게 어떻게 비칠 것인지도 하나 정무적 판단이 있었어야 된다.
네. 왜 뛰신 거예요, 근데?
뭐 이미 마라톤 애호가거든요.
아, 네.
아, 그 김미경 그 부, 교수 부인이.
걷는 걸 좋아하시는군요.
네, 그러신 것 같아요. 근데 저, 저, 대통령 후보까지 하셨던 또 정당의 대표로 간다면 일정 자체가
네. 네. 대표가 많이 변한 것 같긴 한데 오늘 표정은 끝내 숨기지 못하신 것 같습니다. 음. 상당히 굳어있는 모습이던데요.
그렇죠. 어쨌든 뭐 친한과 반한의 오늘 만, 에, 오찬이라 이렇게 봐야 안 되겠습니까?
네.
결국은 이제 제가 볼 때는 마주보고 있지만은 바라보는 것이 다르고 가야 할 길이 있지만 갈 길이 서로 다른 거죠.
네.
예, 안철수 의원은 어쨌든 뭐 대권을 바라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속에서 다음 총선도 보고 당장 닥쳐오는 지방선거도 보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취해야 할 정치적 행보가 있는 것이고 그에 비해서 지금 호남 중진 의원들은 당장 지방선거가 더 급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서로의 관점과 방향이 다르다 보니까 뭐 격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충돌의 시점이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인사는 웃으면서 하죠. 하지만 말에는 여전히 가시가 돋쳐 있고 서로가 갈 길 다르니까 결국은 뭐 내일 끝장 토론을 한다 하더라도 그 토론의 결과도 다를 수밖에 없는 이야기들을 하는 거죠. 평행선을 달릴 거라 봅니다.
저 안철수 대표에게요. 근데 박지원 의원이 마지막 거의 저격 같은 일갈이 있었습니다. 대표가 비서실장의 참모지라고 얘기하면서요. 안철수 대표의 비서실장 함께 밥 먹는 것에 대해서 이제 겸상운운까지 갔는데요. 저게 연원이 있습니다. 왜냐면요. 아무리 앞으로 같이 가든 같이 가든 않든 박지원 의원의 신체적 결함까지 지적하는 듯한 그 발언으로요. 상당히 인신공격이 아니었냐라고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었거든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언론에서 많이 표현을 합니다만 심리적 분당 상태, 분당 사태가 사실은 맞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저렇게 면전에서 사실은 뭐 어, 이유야 어떻든 간에 당대표를 향해서 아, 당대표가 비서실장의 참모다 이런 얘기를 주고받을 정도면 사실은 당을 같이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네.
근데 제, 네.
근데 의원님 궁금한데요. 저렇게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카메라 기자 빠지잖아요. 그다음에는 네. 어떻게 식사 제대로 하십니까? 아니면 정말 터놓고 이야기합니까?
그게 이제 개인 좀 성격에 따라서, 예, 개인차에 따라서 이제 큰
개인차가 있어요? 네.
전운 섞인 말들 안 하기 마련인데 참 소화가 안 될 말만 오갔습니다. 자, 내일 끝장 토론을 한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안철수 대표 그리고 반대쪽에 선 분들 말이죠. 함께 보시겠습니다. 현장으로 보십니다.
송기석 저 비서실장 맞아요? 아까 와가지고 저는 따로 갑니다. 아니 사람은 대표 참모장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이런 데 와서 이야기 좀 들어보고 대표를 좀 어? 제대로 보좌를 하고 안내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내가 그래서 오라고 그랬어요.
대표가 비서실장 참모지. 어, 자판제 이건 자네는 밖에 나가서 먹는 거 아니야? 앉아 있다가 어, 뭐 비서실장이 너무 세니까.
안철수